네, 오늘은 팔월 십사일입니다. 수요일입니다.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. 아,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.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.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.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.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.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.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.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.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. 팔월 치유와 회복 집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아, 그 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것인데요. 특별히 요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 이스라엘의 그 내재되어져 있던 모든 죄를 이렇게 드러내는 일을 합니다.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, 특별히 남유다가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었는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왜 집이, 우리 집을 보면 대청소를 할 때가 있죠. 집 구석, 구석을 다 이렇게 청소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집 구석구석을 다 청소를 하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쓸고 쓸고 하면 집이 깨끗해 보입니다. 그런데 대청소를 하기 위해서 뭐 침대 밑에, 책상 밑에 이렇게 구석구석을 다 끄집어내면 청소하지 않은 표시가 나죠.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그 안에 있는지 모릅니다. 그런 것처럼 요시야가, 남유다가 이렇게 북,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갈라지고, 그리고 백 년 이상, 이백 년 이상 나라가 지속이 되면서 어, 그 여호사밧 때부터요, 계속해서 사람들이 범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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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누적이 되었습니다. 누적이 되어서 요시야 때 대개혁을 하죠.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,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었는지가 드러나고, 결국은 이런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합니다. 나라가 망하는데요, 어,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는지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보시죠. 먼저 십 절에 보시면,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. 십 절에 보시면 힌놈 골짜기에서 어떤 사람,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다.
므낫세라고 하는 왕 때부터, 그 왕 때부터 있었는지 그 전에 있었는지는 잘 모릅니다. 근데 확실하게 드러난 것은 므낫세 왕 때 자기의 아들, 왕의 아들을 몰록에게 드렸습니다. 몰록에게 바치는 일을 했습니다. 아마도 그때부터 이 힌놈의 골짜기 안에서 어, 이스라엘 백성들도 몰록에게 자기의 아들을 드리는, 자기의 자녀를 불에 던지는 그런 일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힌놈의 골짜기에서 몰록에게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. 십일 절에 보시면 유다의 어떤 왕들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과 태양 수레를 제거했습니다. 태양신을 섬겼습니다. 이 태양신은 어, 그 애굽의 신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유다의 왕들 중에도 애굽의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이죠. 또 십이 절에 보시면 유다 왕들이 아하스의 다락방에 세운, 세운 제단들을 헐어버렸습니다. 아하스, 아하스 시대에 그 성전의 다락 안에 제단을 만들어 놓고 있었는데요. 그 제단을 다 제거했다고 말씀하십니다. 네 번째, 므낫세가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헐어버렸습니다. 바알과 아세라 신을 말하는 겁니다. 바알 신을 그, 그 므낫세 때를 보면 성전 안에 있던 그 물두멍, 그 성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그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자기를 정결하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놋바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. 그것은 굉장히 큰 건데 이렇게 소가 소 위에 이렇게 그 큰 대야 같은 것을 걸어놓고 거기에 물을 담궈두고 거기에서 씻는 역할을 했는데요. 이것을 다 제거해버리는 겁니다. <coughs> 이것을 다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거기다가 바알의 신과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의 제단을 세워놓은 겁니다. 성전 안에다가요. 그자 그 모든 제단을 다 헐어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. 오 절에 보시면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, 앞 예루살렘 앞에 산이 있었는데 그 산의 이름이 멸망의 산이었습니다. 그 멸망의 산 오른쪽에 산당을 세워놨습니다. 근데 이 산당을 누가 세웠냐면 솔로몬이 세웠다는 거예요. 솔로몬이. 솔로몬에게 수많은 부인들이 있, 있지 않았습니까? 외국에서 온 부인들이 있었는데 그 부인들을 위해서 이 산당을 세워놓았다는 거죠. 그게 지금까지 없어지지 않고 한 거의 이백오십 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없어지지 않고 거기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. 이것도, 이것을 제거했다고 말씀하십니다. 십사 절에 보시면 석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부수고 사람의 해골로 그것을 채웠다고 말합니다. 그냥 두면 사람들이 또 세울까 봐 공동묘지를 파서 그 공동묘지 안에 있는 사람의 유골을 가져다가 그 유골로 이 예루살렘 앞에 있는 그, 그 멸망의 산, 거기에 제단에다가 이것을 뿌렸다는 말씀이시죠. 또 십오 절에 보시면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헐어버렸습니다. 예.
여로보암이 했던 그 짓을 다 제거했다고 말씀하십니다. 십육 절에 보시면 왕이 산에 있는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제단을 더럽혔습니다. 그 베델의 제단을 말하는 거죠. 베델, 베단, 베델에 있던 제단에 거기다 목상과 아세라상과 이런 것을 하니까 또 그것을 없앴지만 또 사람들이 거기서 제사를 드릴까 봐요. 그래서 무덤에 있는 해골을 가져다가 그것을 아예 갈아가지고 그 위에 뿌려서 다시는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. 어, 아홉 번째로 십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왕들이 사마리아 각 성에 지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는 산당을 모두 제거했습니다. 이 요시야 왕이 남유다뿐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지역에도 그런 일을 해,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으니까요. 사마리아가 이미 망해버렸으니까 이 요시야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세워놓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는 신상도 다 제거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보시면 그 북이스라엘의 산당에서 또 각 성읍에 만들어 놓은 그 산당에서 그 산당을 섬기는 가짜 제사장, 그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구석구석에 온갖 거의 한 삼백 년 이상, 삼백 년 이상 내려오고 있는 모든 우상 숭배하는 것을 다 제거했다고 말합니다. 여러분, 이게 사실은 오늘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 말씀을 이렇게 요약, 이, 이 말씀을 하나하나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. 만약에 요시야가 이 일을 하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. 이게 숨겨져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본문에 보시면 요시야는 이 모든 것을 다 끄집어, 끄집어내어서 다 제거를 했지만 어, 뭐 어떤 히스기야 왕 같은 경우는 일부분, 또 그 안에 다른 왕도 일부분, 또 좋은 왕들이 나왔을 때 일부분 일부분은 청소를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대대적으로 청소를 한 사람은 요시야가 처음이죠. 요시야가 이렇게 하니까 이 많은 죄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영적인 청소를 우리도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. 영적인 대청소요. 그냥 하나하나가 아니라 영적인 대청소를 할 필요가 우리 가운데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안에 죄가 뭐고 근본적인 범죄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우리 교회에서 팔월 달에 주일날 치유와 회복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번에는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. 창세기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이 우리 안에서 왜 필요한지, 어떻게 역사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, 그런 말씀을 들어보시면서 아, 내가 이 귀한 복음을 내가 가졌는데 내가 이 복음을 잊어버리고 내가 살았다. 그, 그게 바로 우상을 섬기고 사는 것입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구나. 내가 그냥 내 열심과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. 이런, 이런 생각들을, 이런 마음들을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요시야가 이렇게 나라를 전체를 뒤집어서 각종 모든 방방곡곡에 심지어 성전 안에까지 있는 우상을 다 제거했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다시 듣고 그 복음 앞에서 나를 다시 한번 정비해보며 내가 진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지 한번 체크해보시고 한번 생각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팔월 집회를 두 번을 했는데요. 아직 두 번 남았습니다. 두 번 남았는데 제가 바라기는 주일날 와서 한 번 설교 듣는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우리가 유튜브에 또 우리 교회 웹사이트에 주일 예배가 설교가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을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 듣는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요시야가 했던 것처럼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다 끄집어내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영적인 대청소를 이 요시야가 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정기적으로도 우리의 삶에 영적인 대청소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특별히 팔월에 우리에게 귀한 집회를 주일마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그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워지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